차라리 의뢰 하나 받아서 알바하면은 이 집 팔면 안 돼. 내 사무실이야. 안 돼. 아, 집 하나 더 사가지고 또 반복할까? 그럼 좀 본전만 쳐도 팔백 원, 이거 얼마, 얼마더라? 가장 비싼 집이? 삼천 원짜리가? 삼천백 원? 삼천백 원? 천 원만 더 벌면 되는데 집 하나 살까? 좀 저렴한 집 하나 사자. 상인의 집. 어, 네, 이런, 이런 거는 해도 천 원. 제일 싼 거? 그러니까 제, 아, 야, 여기 바퀴벌레 나오잖아. 나오는 집이잖아. 딱 봐도 안 나올 수가 없는 집이잖아, 이거는. 근데 이걸 사서, 칠백 원짜리 사서 한 두 배만 불려도 돈 벌거든? 분홍집 사고 싶은데 큰 집 살 거야, 큰 집. <clears throat> 요새 분홍집 사도 페인트 칠 다 다시 해야 되는 거라 여기 되게 좋네. 여기 그 차고도 있어. 아, 제발! 아, 제발! 차 팔자! 야, 차 팔면 되잖아. 아, 싸네. 아, 얼마 안 하네. 어, 깜짝이야. 겁나 더럽네, 여기도. 차라리 이런 데에서 이백이십 원씩, 뭐 백 원씩 진짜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그냥 팔아서 메꾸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집에 물건이 많은 집들은 또 이런 장점이 있죠. 칠백 원에 샀잖아. 천이백 원, 최소 천이백 원 정도는 받는 집을 만들자. 최소. 그래야 본전은 뽑아. 그 정도 해야 돼. 그리고 삼천 원 모아도 집 인테리어 할 돈은 또 모아야 돼서 한 삼천오백 원? 안 막히게 하려면 삼천육백 원, 넉넉하게 사천 원 정도는 모아두면 좋은데. 큰 집이라 이것저것 가구 넣으면 돈 많이 쓰겠다. 다 치우고 문짝은 떼지 말자. 문짝 떼니까 돈이 확 떨어지는 것 같아. 깨끗하게 <laughs> 청소를. 아, 여기 진짜. 아, 나 너무 슬퍼. 근데 진짜 내 집. 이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보람이 차지가 않아. 어우, 제발. 여기 나오는 집 아니야? 딱 봐도 나오는 집 같은데? 나올 것 같은 집인데.
아마 나와, 이 집은. 벽지 뜯어져 있는 집이면 백 퍼센트 나오는데 봅시다. 나 문짝 뜯었니 방금? <laughs> 아우씨. 문짝 팔 생각 없었는데. <laughs> 문짝 뜯어버렸어요. 아, 벽 파진 곳을 메꾸려면 석고가 필요하다고? 새로운 기술, 스킬이 필요한가? 나온다! 여기 나오는 집이다. 여기가 현관이고. 아, 야, 나오잖아. 안 나올 수가 없는 집이잖아. 문짝은 좀 팔지 말자. 왜 자꾸 클릭해가지고 문짝을 팔아 죽겠는지 모르겠네. 가구 다 팔고 청소해준 다음에. 근데 이 집 그렇게 많이 안 비쌀 것 같아. 한 천 원 정도? 칠백 원에 산 집이고 큰 집은 아니고 또 너무 허름해서 잘 받아야 천 원 초반? 어, 깜짝이야. 야, 너무 더럽다, 이 집은. 무슨. 야, 씨, 이거 타일부터 다시 해야겠네. 이런 식으로 차라리 여러 번 해서 다 팔자, 그냥. 돈을 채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이거는 돈도 안 받고 팔리네. 너무 더러워서. 깨진 거울. 됐어요. 이게 닦이는 게 아니구나. 에이, 너무 더러워서 안 된다. 아무튼. 야, 씨, 이게 사람이 사는 집이냐. 아우, 야. 생각보다 넓은데? 구조는 잘 빠진 것 같은데? 왜 제일 저렴한 집이지? 귀신이 나와서 그런가? 생각보다 안 나온다. 거미줄도 있는데. 바퀴벌레가 나오거나 하진 않네. 다행이네요. <laughs> 안 나와줘서 고맙네요. 아, 이런 거 페인트 칠만 싹 해줘도 그만큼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페인트 칠하는 게 은근 인건비가 많이 들어서 시간도 많이 들고 귀찮은 작업이라. 방금 뭐 있지 않았니? 방금 여기 까만 게 스르륵 하고 지나가지 않았어? <laughs> 그래서 귀신 나오는 게임인가? 들린다. 들리기 시작했다. 들린다. 비명주의. 거봐, 있잖아. 있잖아, 있잖아. 있잖아. 있어. 있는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화면 가리기, 화면 가리기. 화면 가리개. 됐어. 켰어. 자, 어딨어? 어딨어? 일단, 일단 다 좀 버리고, 버릴 거 버리고. 요 근처에 있니? 버릴 거 다 버려진 건가?
버려, 버렸나? 이 눌러? 이? 이? 이 왜 안 돼? 이 됐어? 이 안 되는데? 아, 됐다, 됐다. 여포지? 오케이, 오케이. 여포, 여포. 여포, 여포. 여포, 여포. 또 이쪽에서 여포, 여포. 빙글빙글. 여포, 여포. 빙글빙글. 여포, 여포. 여포, 여포. 빙글빙글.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여포, 여포. 아, 마음이 편하다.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야, 너는 이거 어떻게 잘 보냐? 여러분 바퀴벌레 좋아해? 아, 그러니까 바퀴, 바퀴벌레 좋아하세, 좋아하세요? 바퀴벌레를 좋아하시나요? 어떻게 이걸 생눈으로 볼 수 있지? 책으로 죽인다고? 아이씨. 여러분들 바퀴벌레 되게 좋아하는구나. 막 키워? 막 이름도 붙여주고 그래? 바순아! 이러면서 <laughs> 바돌아 바순아! 이러면서 막 친하게 지내? <laughs> 어떻게, 어떻게 보는 거지 이거를? 됐어? 됐어? 벽에도 있어? 여기 좀 많은 집이네. 됐어? 됐어? 바, 집, 집 잡았다고 떴네. 됐어? 누나가 <laughs> 좋아할 만큼 있어요. 내가 좋아할 만큼 있는 게 얼마큼, 얼마나 있는 건데. 다 됐어? 거짓말 하지 마. 다 됐어? 어, 다 됐네. 야! 아, 다 안 됐잖아! 진짜! 다 안 됐잖아! 아, 나 진짜 혼날래. 아, 나 진짜 혼난다. 아니, 청소기로 맞아볼래, 진짜? 아, 있잖아. 아, 있잖아, 벽에. 아, 저거 덕지하지 마, 진짜. 벽에 있잖아. 아, 겁나 잘 보이는구만. 아, 진짜. 양아치야. 어, 됐니? 됐어? 됐어? 오른쪽? 오른쪽?
왼쪽? 됐어? 됨? 네, 여러분 안 믿어. 네, 여러분 안 믿어. 안 믿을 거야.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내 옛날에 방송하다가 바퀴벌레 나온 적 있었어. 옛날에 바퀴벌레 나오는 집에 살 때 게임하던 중에 바퀴벌레가 진짜 모니터를 쓱 지나가는 거야. 나 그때 진짜 식겁해가지고 소리 지르면서 바퀴벌레 잡는 거 생중계하고 그러고 너무 멘탈 나가서 방송 껐어. 네, 쉬러 갈게요 이러고 다 껐어. 끄끄끄. 빨리 우리 바퀴벌레 이제 안, 안 하려면 내가 빨리 집을 사서 거길 꾸민, 꾸미면 돼. 꾸미면 이제, 이제 행복할 수 있거든? 앞으로는? 그러니까 빨리 <laughs> 천 원만 더 모으자. 빨리 천 원만 더. 풀세 안 산다. 풀세 살지 않는다. 이거 뭐야? 거미줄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laughs> 됐어요. 식기도 다 팔고. 아, 쓸데없이 이 게임이 너무 리얼하게 만들어놔서 진짜 굳이 이렇게까지 리얼할 필요는 일도 없을 것 같은데. 문짝 사라졌어? <laughs> 문짝 사라졌어? 문짝 없는 개방된 집이야. 개방된 집. 개방형. 지금 이런 거 유행합니다. 요즘 대세가 개방되어 있는 개방형 집. 깔끔한데? <laughs> 깔끔하다고 말하기 좀 뭐하지만 깔끔한데? 됐어 이제. 다, 다 정리했어. 팔면 돼. 얼마 나올까? 이렇게 청소 열심히 해줬는데 그래도 벽지가 좀 에바긴 한데. 할까? 하, 칠백 원에 산 거니까 뭐 큰 기대는 안 하고. 큰 기대는 안 하지만 본전은 찾자. 천 원, 천이백 원 가자 얘들아. 제발. 천이백 원만 가자. 침실? 아, 침실만 살까? 거실? 침실? 운다. 팔백 원? 야, 이거 너무... 야, 고작 백구십 원 얻자고 내가 바퀴벌레 치우진 않았어. 내가 고작 백구십 원 이딴 거 얻으려고 내가 바퀴벌레를 열심히 치우진 않거든? 진짜로? 아, 이거 침대만 몇 개 넣으면, 침대 하나만 넣으면 올라가지 않을까? 다 침실 얘기하는데 침대 하나만 넣을까?
<laughs> 야, 나만 믿어. 여러분, 나만 믿어봐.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봐. 내 생각이 있어. 나만 믿어. 침대. 제일 싼 거. 침대 일 원. 일 원. 그리고 그 소파. 소파가 기본 소파. 나 믿어봐. <laughs> 여러분 땡이만 믿어. 나 네, 믿어봐. 이거를 일단, 일단 소파 하나. 그 다음에 많이 안 썼어 아직까지. 벌금 포함해서 삼십 원 미만이야. 삼십, 그러니까 구백 원 이상 받으면 그래도 아까보다 나은 거야. 그리고 어, 그 저거 뭐야, 그, 그 수납할 만한 옷, 옷장 왜 이렇게 비싸? 음, 제일 싼 옷장 일, 일 원, 일 원짜리 일 점 일삼, 일 점 이오 이거 가자. 나 문, 문 필요 없어. 문은 중요치 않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얘가, 여기가, 여기가 침실 있던 데고, 여기가 여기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자, 가구 세 개로 얼마나 더, 아, 이게 문짝 필요할 것 같은데? 문 때문에 그 구분이 안 되는 거잖아. 문짝. 근데 문이 너무 비싸. 야, 문 하나에 이 원이나 해. 아, 진짜 문 너무 비싸지 않냐, 세상에, 진짜. 야, 씨, 문 너무 비싸. 아, 굳이 설치. 아니, 아니야. 몇, 몇 개, 몇 개만 더 하자, 몇 개만. 됐어? 됐어. 문 설치했어? 그 다음에, 여기도, 어, 왜 이렇게 이 집은 문이 많아가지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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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팔지 말걸. 아, 팔라고 판 것도 아니야, 심지어. 팔려진 거야. 갈게. 여기까지 한 삼십 원 썼거든? 천 원 가자. 천 원 가자. <laughs> 오백 원부터 시작. 천 원 갑시다. 아, 화장실. 왜 아까보다 높아? 팔백 원, 제발. 구백 원, 구백 원. 구백 원 가자. 천 원 가자. 구백오 원. 구백오십 원. 구백오십 원. 구백오십 원. 구백삼십 원. 구백오십 원. 구백사십 원. 야, 거봐, 아까보다 낫잖아. 조금 더 낫잖아, 그래도. 아, 조, 조금 더 괜찮잖아. 살짝 흥정해볼까? 많이 흥정하지 말고 돈 없어 보이니까. 삼십 원만. 삼십 원만, 선생님.
<laughs> 내 처음으로 흥정 성공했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구백사십 원. 천 원에 근접해. 갑시다. 아, 이천오백 원밖에 없어. 이천오백 원. 아, 그래도 이천오백 원밖에 안 돼. 아, 바퀴벌레 한 열 마리, 바퀴벌레인 줄 알았네. 아, 바퀴벌레 한 열 마리 더 잡아야 되잖아. <laughs> 아, 그래도 분양 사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되게 진짜 내가, 내가 오래 호구야. 지금 손해보고 있어. 핑크왕국 이거 좀 귀엽다. 근데 이거를 꾸며서 뭔가 팔기는 조금 애매하고, 이걸 샀다가 되팔면은, 청소만 하고 되팔면 그래도 가구랑 온전히 다 있으니까 돈 많이 받지 않을까? 근데 위험한 도전 한번 해볼게. 천육백 원 투자해서, 어, 나 부자 되려고. 내가 천육백 원 투자해서 사천 원 만들어 볼게. 여러분 나 믿지? 여러분 나 믿지? <laughs> 아이, 분홍색 예쁘다. 네, 이거 투자해서 청소만 깨끗하게 하면 될 것 같아. 가구도 다 있고 인테리어도 되어 있는 집이라 제 마음에 드는 고객님을 찾으면, 네, 이거, 이거 이천오백 원에 팔아볼게. 바퀴벌레도 없고, 야, 근데 깨끗한데? 아니, 너무, 너무 잘, 이런 벽지 없는데. 이거 디폴트로 있는 상점에 있는 데는 이런 거 없어. 그거 막 그냥 설비만 설치해서, 와, 진짜, 야, 이거 되게 좋은 집이다. 이거 상점에서는 살 수 없는 가구들이 있네. 괜찮다. 설비만 설치하고 청소만 좀 해서 팔자. 이런 거, 이런 거. 구경 좀 할게요. 야, 아니, 내가 인테리어를 예쁘게 꾸미고 싶어도 기본적으로 살 수 있는 게 많이 없어, 이 게임 자체가. 근데 되게, 어, 야, 이런 식으로도 꾸미고 다 있네. 좋다. 참고해야지. 좋은 집이네요. 괜찮은 집이네요. 와, 야, 야, 차 있어, 차 있어. 이거 팔면 얼마야? <gasps> 어, 어머, 어머, 여기다. 아, 여기다 비싼 거밖에 없어. 아, 여기다 비싼 거밖에 없어. 여기는 가구 다 팔아도 본전 뽑겠다. <laughs> 자동차만 팔아서 자동차만. 자동차만 팔 거야. 딴 거 안, 안 파, 안 팔아. 안 건드려. 나 차 뽑았다. <laughs> 대충 설비만 좀 해주고, 먼지도 없네, 심지어, 이 집은.
설치 안 돼 있는 것들만 좀 해주면, 아, 그래도 천사백 원에 산 거 치고는 이천 원까지 갈 것 같은데. 있을 거 다 있어서. 조립하기. 대체 이런 집은 왜, 왜 이렇게 있는 걸까? 어, 뭐야, 물 왜 또 새? 너무 핑크핑크해서 취향이 안 맞으면 창문도 닦아줘야겠다. 다. 아니야, 여긴 코코로치 없어. 깨끗한 집이야. 아유, 환기도 좀 시키고. 창문만 좀 닦아, 닦아줘도 돈 많이 받겠다. 이런 게 집이지. 어, <laughs> 그게 집이냐? 어, 그게 쓰레기 소굴이지. 그게 집이냐? 창문들만 좀 닦고. 먼지도 없어, 심지어. 닦을 것도 없네, 뭐. 창문밖에. 아, 행복하다. <laughs> 아, 행복해라. 어, 심지어 벽 장식 이런 거. 저게 원래 상점에서 안 팔 텐데, 안 파는 건데 이 집에만 있네. 야씨, 사용하기. 아, 티비. 애기방에 이런 걸 두네. 되게 좋은 애기다. 애기방에 창문도 깨끗해. 진짜 먼지 한 톨 없나? 참, 청소, 청소할 게 일도 없네. 잘 꾸몄네요. 나름 핑크핑크한 테마로다가 잘 꾸몄네. 아, 행복하다. 아, 행복해라. 얼마 받을까? 음, 아니야. 설마 차 팔았다고. 야, 차는 그리고 집에 안, 안 부서되는 게 아니지. 차는. 차는. 어, 이런 그림도 없었는데. 이거 그림 팔면 비싸니? 아니네. 싼 거네. 이런 장식품도 얼만지만 보고 이제. 티비 이런 거. 가격대만 살짝 보고 그냥 지나가는 거지. 괜찮네요. 테라스도 있어. 또 돈 될 만한 거 없니? 아니야, 아니야. 차는 포함 안 돼 있을 거야. <laughs> 얘는 마이너스고. 더 이상 여기서 올릴 것도 없을 텐데 마이너스면 어떡하지? 청소해줬는데 그래도. 설비도 다시 설치해주고 그랬는데 이거 설치하는 거만 해줘야겠다.
라디에이터 들어갈 거, 세탁기 들어가는 데네. 욕조구나. 욕조 하나만 사줍시다. 화장실 수조 아니고 욕조가, 어... 수조가 욕조였나? 싼 거? 여기였네. 어... 됐다. 설치를, 설치 너무 오랜만에 해본다. 설치 처음에 어떻게 하더라? 욕조 설치하는 거? 잠깐만. 마우스 쳐봐. 설치를, 설치, 설치. 됐어. 야, 너무 꿈과 희망에 부풀었다. 돈 많이 받을 생각에 <laughs> 기분이 좋아진다. 욕조 설치. 나 믿어, 여러분. 아, 세인이만 믿으라고. 네, 이천 원 딱 해줄게. 이천 원. 이천 원 딱 해서 예쁜 집 사서 예쁜 집 구경 가야지. 뭐, 뭐 하라고 다음에. 이거? 아. 어, 춥다. 에어컨 끄고 싶어. 에어컨 끄고 올까? 끝. 또 설치할 거 없나? 뭐 또, 또 필요하신 거. 됐나봐. 갈까? 됐지? 갑시다. 하, 천육백 원 이상 벌어야 돼요. 아, 내가 지금 선풍기를 틀어놔서 춥구나. 됐다. 갑시다. 이천 원 갑시다. 육 분밖에 안 했구나. 천삼백 원? 천, 천삼백 원? 천, 야, 잠깐만. 선생님들? 잠시만요. 경매, 경매 멈춰. 경매 멈춥시다. 아니지. 경매 멈춥시다. 저기요? 천오백부터 시작해줘야 되거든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요, 천사백 아니에요. 아, 천오백팔십이. 아, 자동차. 아, 자동차 이백. 어, 안 돼. 이러면 안 돼. 방이 너무 많아요. 갓난아기들 장난감. 아, 조금만 흥정하자. 조금만. 아, 이거 생겼는데 너무 조금이잖아.
칠십 원? 백, 백 원? 백 원까지는 안 해줄 것 같아. 좀 약간, 어, 짠, 짠돌이 짠순이 부부 같아. 팔십오? 아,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백육십칠. 어, 나 그래서 돈이 얼마? 이백 원 벌었다, 야. 이백 원 벌었다. 차 팔아서 이백 원 벌었어. 딱 차값 벌고 온 거 아니야? <laughs> 아, 아직 돈이 모자라. 그래도 삼백 원 모자라. 세인라이브 구독해요, 즐찾해요, 팔로우해요.